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노트는 계속 쌓여가는데 읽어야 할 자료는 넘쳐나고.
네, 그렇죠. 근데 정작
저보다 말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AI 싱크클럽입니다. 오늘은 직장인, 학생, 크리에이터, 자영업자 모두가 알아야 할 강력한 도구를 알려드립니다. 모르면 정말 뒤처질 수밖에 없는 노트북 LM에 대해서 알아보고 반드시 알아야 할 5가지 핵심 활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20개, 30개씩 탭을 열어놓고 이제 검색하고 정보 수집하는데 PDF는 여기 있고 유튜브 강의는 저기, 내가 보려는 기사나 article은 저쪽에 있고 어딘지 모르겠고 결국 이제 밤샘하고 이 모든 정보를 정리하느라 녹초되고 또 마감은 코앞이고 심지어 이 정보들이 정확한지도 의문이고 어디서 무슨 내용을 받는지도 잘 모르겠고 챗GPT 같은 AI 도구를 써보실 수 있겠지만 출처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고요. 때로는 아예 존재하지 않는 정보를 지어내기도 하죠. 우리가 이거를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 거 아시죠? 이런 정보는 존재하지 않는데 이런 황당한 경험 한 번쯤 있을 겁니다. 하지만 상상해보세요. 여러분들의 모든 정보가 한 곳에 완벽하게 정리되고 신뢰할 수 있는 AI가 그 자료들만 분석해서 정확한 답변을 제공한다면, 게다가 모든 정보의 출처까지 명확하게 표시되고 심지어 이 모든 내용을 우리가 눈으로 읽는 대신 또 귀로 팟캐스트로 들을 수 있다면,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구글 노트북 LM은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해줄 강력한 도구입니다. 모르면 뒤처질 수밖에 없는 이 도구 하나로 우리 여러분들의 업무와 학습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것도 완전 무료로. 오늘 영상에서는요, 첫 번째로 직장인, 학생, 크리에이터, 자영업자, 유튜버가 반드시 노트북 LM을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두 번째, 모르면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는 5가지 핵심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며, 세 번째로는 각 직업별, 제가 아까 말했던 학생, 연구자, 직장인, 자영업자, 유튜버 등등의 시간을 극적으로 절약하는 실전 팁을 알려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특히 이제 눈으로 읽는 대신에 귀로 들을 수 있는 혁명적인 팟캐스트 기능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중간중간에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노트북 LM 프롬프트 template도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직장이나 학교 이제 컨텐츠 제작에 경쟁력을 유지하려면요, 바로 이 노트북 LM을 쓰는 걸 반드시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바로 신뢰할 수 있는 정보만으로 AI 분석을 제공하는 유일한 도구이기 때문이죠. 일반 AI 도구들은 인터넷 어딘가에서 정보를 가져오지만 노트북 LM은요, 여러분이 직접 선택한 자료만을 가지고 분석합니다. 자, 첫째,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소스만 활용해서 hallucination 위험을 제거합니다. 다른 AI는요, 가끔 출처를 알 수도 없고 거짓 정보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노트북 LM은요, 여러분이 직접 선택한 소스만을 참고합니다. 이렇게 하면 프로젝트나 과제에 잘못된 정보가 포함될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둘째, 모든 답변에 클릭 한 번으로 확인 가능한 출처를 표시해줍니다. 발표나 보고서, 콘텐츠에 정확한 정보와 출처를 포함하는 상황에서 이 기능은 필수이죠. 답변의 어느 부분이나 이제 어떤 자료에서 왔는지 즉시 확인할 수 있어서 사실 확인이 쉽고 신뢰도 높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죠. 자료 분석과 요약을 위한 특화 기능으로 시간을 극적으로 줄여줍니다.
노트북 LM은요, 단순 질문 답변을 넘어서요. 첫 번째 자동 요약 브리핑 이렇게 되죠. 두 번째는 이렇게 복잡한 개념을 시각적으로 마인드맵화로 시켜주는 기능이 있고요. 세 번째로는 이런 역사라든지 또는 타임라인에 따라서 시간 순서에 따라서 정보 흐름을 파악해주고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게 있고요. 네 번째는 이렇게 테스트 퀴즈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노트북 LM을 통해서 다양한 기능을 통해서 정보 처리 시간을 최대는 뭐 한 90% 이상 줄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죠. 혁명적인 팟캐스트 기능이죠. 이거는 이번에 최근 업데이트 됐는데요. 특히 한국어가 최근 업데이트 됐어요. 팟캐스트 자체는 예전에 업데이트 됐는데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이제 업데이트 된 건 최근인데, 이 기능은 우리가 이제 우리의 자료를 AI가 분석해서 전문 팟캐스트처럼 들을 수 있게 해줘요. 우리가 출퇴근할 때나 운동, 집안일 중에서도 공부하고 싶은 자료를 귀로 들으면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 더 이상 우리가 뭐 책상에 앉아있을 시간이 없다는 핑계는 통하지 않게 되죠. 다섯 번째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요, 무료로 제공됩니다. 무료로. 간편하게 쓸 수 있죠. 구글 계정만 있으면 즉시 사용이 가능하고요. 특히 이제 하루에 뭐 50회 질문, 최대 50개의 자료를 넣어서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100개의 노트북, 한마디로 프로젝트죠. 100개의 프로젝트를 넣어서 관리할 수 있고, 또 이 기능이 거의 유료 툴급의 기능이기 때문에 우리가 참 좋다. 비용 없이 작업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무료 도구로 앞서 나가야 됩니다. 특히 이제 노트북 LM은요, 이런 분들에게 정말 중요할 거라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 직장인들. 보고서 작성하거나 또 회의록 정리하거나 프로젝트 자료 통합하거나 이럴 때 바쁘셨죠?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학생들 시험 준비하거나 이런 자료들 다 모아서 요약하거나, 또 대학생 같은 경우는 논문 같은 거 요약하고 이해를 빠르게 하려고 하고 강의 노트 자동 정리해주는 거 정말 중요할 겁니다. 세 번째, 저처럼 지금 콘텐츠 크리에이터, 자료 찾는 시간이라든지 또 이 자료 통해서 자료를 뽑아내는 거, 아이디어 뽑는 거, 빠른 트렌드 파악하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1인 사업가, 시장 조사 같은 거라든지 또 경쟁사 분석, 사업 아이디어 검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연구자, 학생과 비슷하죠. 논문 분석 시간이 정말 감소됩니다. 특히 이제 노트북 LM 같은 경우는 최대 이제 context가 되게 크기 때문에 책 한 권을 넣어도 이게 충분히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시간이 감소되고 또 복잡한 개념을 시각화시켜주고 자료를 통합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유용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노트북 LM을 시작해볼까요? 웹브라우저에서 우리가 노트북 LM이라고 쳐보면 됩니다. 여기 나오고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이제 노트북 LM을 사용해 보면 되고요. 간단한 소개를 볼게요. gemini 2.0으로 빌드되고 있죠. 그래서 스마트하고 효율적으로 생각하세요 적혀있고, 맞춤형 AI research assistant, 아까 제가 소개드렸죠. 소스를 업로드하고요. PDF라든지 웹사이트, 유튜브 영상 등등등 이런 파일들을 요약하고 이제 이렇게 흥미로운 연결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소스가 준비가 되면 이런 식으로 중요한 정보를 이제 가이드라든지 브리핑, FAQ, timeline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고 또 팟캐스트가 있다니까 우리가 안 해볼 이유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거는요, 이런 식으로 써볼 수 있다는 거죠. 자, 한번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로그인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노트북 LM에 대해서 얘기해봤고, 제가 뭐 강의 들었던 거, Replit, 뭐 gemini 이런 것들 한번 써봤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제 새로 창을 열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새 창을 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소스 추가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 소스가 뭐냐면 여기에 내가 뭐 PDF라든지 텍스트라든지 Markdown 아니면 MP3 내가 녹음했던 거 이렇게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드래그해서 넣으면 되고요. 아니면 여기 클릭하면 이제 여기 나옵니다. 또는 내가 구글 드라이브에 파일이 있다. Docs라든지 Slides에 있다. 그러면 가능하다는 거죠. 또 이렇게 정말 좋은 거는 여기에 웹사이트를 링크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 링크를 이렇게 넣어주면요, 우리가 이 사이트에 있는 자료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텍스트만 가져오는 거죠. 텍스트만 가져온다 적혀 있죠. 그리고 또 유튜브 링크 넣으면 이렇게 텍스트 스크립트만 가져온다 적혀 있죠. 좋습니다. 그러면 이거 요약을 금방 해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거 우리 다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 우리가 그냥 복사한 텍스트 넣는 거 그냥 이렇게 글자만 넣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가 우리가 소스, 한마디로 우리가 나온 자료 출처라는 게 자료라든지 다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는 우리가 기반을 해서 채팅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여기는 이를 기반해서 노트, 메모를 만들 수 있는 곳이고요. 이건 이따가 우리가 말할 이제 팟캐스트 만드는 용도로 쓸 겁니다. 그러면 간단한 영상을 소스로 추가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탐색에 들어가 볼게요. 탐색에서 뭐 알고 싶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게요. 마케팅 전략 유튜브 영상 찾아줘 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한다면요, 유튜브 영상뿐만 아니라 이제 관련된 모든 소스를 다 알려주긴 합니다. 자, 이렇게요. 유튜브 마케팅 이렇게 나오고요. 또 이렇게 브런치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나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포함해서 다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유튜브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래서 필요한 자료만 우리가 가져오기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게 되면 여기 소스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요약해주고 우리가 여기서 앞으로 써볼 수 있게 된다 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를 조금 더 본격적으로 잘 써보기 위해서 사례별로 제가 한번 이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첫 번째 알아볼 사례들은요, 직장인이다. 이러면 반드시 필요한 사례인데요. 예를 들어서 회의에서 주간 회의록을 준비하는데 뭐 3시간 걸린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노트북 LM을 발견하고 나서 이런 회의록을 10분 만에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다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회의록 작성은 대부분 직장인한테 좀 많이 힘든 일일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 이 노트북 LM을 사용하면요, 회의록 작성을 거의 몇 분 내로 끝낼 수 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녹음 파일이나 텍스트 기록을요, 여기 우리가 업로드 하시고 다음과 같이 질문하면 됩니다. 제가 이 질문을 한번 가상의 회의로 가져왔습니다. Gemini한테 만들어 달라고 했는데 좀 길게 만들어 달라 했어요. 가상의 회사의 이런 대화 내용이죠. 이런 식으로 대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 대화 내용을 여기 붙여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추가를 하고요. 저는 이제 여기에 텍스트가 될 수 있고 오디오가 될 수 있고 하지만 저는 여기 텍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이 텍스트에 여기에 소개가 다 나옵니다. 여기 다 나오고요. 여기 회의 소개 다 나오고, 여기 통해서 우리가 학습 가이드라든지 아니면 브리핑 문서, FAQ, timeline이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회의 스크립트에서 우리가 일단 브리핑 문서 만들어 볼까요? 만들어주고 있죠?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 결정사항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테마별로 정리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기 때문에 브리핑하기 좋다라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자주 묻는 질문 이런 걸 해볼 수 있어요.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우리가 회의록 가지고 이런 식 FAQ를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이제 어떤 목적 진행됐나요? 어떻게 진행됐나요? 이런 식으로 보고 이거를 우리가 공유해 주거나 또는 다른 이런 직장인들, 다른 팀원들에게 공유해줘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다시 소스로 전환시키면 다시 여기로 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자료를 더 충분히 더 신뢰감 있는 정보를 만들어서 다시 여기서 쓸 수 있다는 거죠. 또 다른 기능이 있다면 뭐냐면 여기에 자동 완성처럼 이렇게 이런 회의록을 보고 자동으로 질문들을 다 예상 질문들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핵심 기능 개발 이런 전략에서 어떻게 서로 연관돼서 진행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물어보면요. 여기 있는 텍스트 회의록에 기반해서 답을 줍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죠. 우리가 이제 하다 보면 좀 너무 길죠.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여기서 적을 수 있어요. 대화 스타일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다. 좀 짧게 해달라. 이렇게 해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서 보통은 맞춤형을 좀 많이 합니다. 맞춤형. 요거는 우리 AI싱크클럽 단톡방 자료에 드리는 그 프롬프트 자료 드릴 거예요. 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직장인 프롬프트를 제가 만들었는데요. 직장인 어시스턴트거든요. 요거를 제가 복사할 겁니다. 요걸 붙여서 어디 넣냐? 맞춤을 넣으면요. 여기 지침을 넣을 수가 있어요. 지침을 넣고 저장을 하면 앞으로 여기 대답을 더 간략하고 직장에 맞게끔 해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제가 물어보면 돼요. 제가 어떤 물어보냐? 이 회의록 분석해서 다음처럼 정리해달라고 제가 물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 회의록을 분석해서 다음 항목 정리해주세요. 핵심 결정사항, bullet point를 해주고 할 일 목록도 적어주고 미해결 문제점, 다음 회의에서 다룰 주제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Smart Work Assistant라고 지침이 되어 있죠. 간략하게, 아까보다 훨씬 간략하게 bullet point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이렇게 보니까 훨씬 보기 좋습니다. 이 프롬프트는 제가 제공해드린 프롬프트로 쓰면 훨씬 더 좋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이걸 우리가 메모에 저장하면 이렇게 요게 따로 저장됩니다. 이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따로 메모로 저장하지 않으면요, 요 내용은 우리가 잠깐 나갔다 다시 오면요, 보통은 이제 빠를 때는 살아있지만 가끔 없어질 경우가 있어요. 이게 다 삭제됩니다. 삭제된 거는 이쪽에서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없어져요. 새로 고침하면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해줘야 된다. 이거 좀 중요합니다. 중요한 거는 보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또 소스로 전환시키면 이거를 통해서 다시 또 대화를 해준다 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회의록이라든지 이런 데이터를 받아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여기서 필요한 자료들을 우리가 다 받아서 써볼 수 있다. 여기서 물어보면 다 나오게 됩니다. 회의록 기반으로 나오기 때문에 우리 직장인 같은 경우는 시간을 아껴줄 수 있는 정말 좋은 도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보시죠. 두 번째는 학생과 연구자를 위해서 맞춤형 학습 메이트가 될 수가 있는데요. 복잡한 논문이라든지 교재, 강의 자료 등을요, 노트북 LM에 업로드하고 마인드맵이나 학습 가이드를 만들어 보세요. 학습 가이드 기능은요, 퀴즈나 문제, 정답 용어 해석까지 자동 만들어 주니까요, 시험 준비에 좋습니다. 마인드맵은 복잡한 개념을 시각적으로 이해하는 데 도움되죠. 한번 해볼까요? 제가 예전에 패스트 캠퍼스 강의 들은 게 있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녹음을 한 게 있어서 요거를 가져왔는데 한 수업의 일부분입니다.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를 대해서 제가 학습 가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나왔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구, 줄글로 기게 돼 있죠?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런 식의 요약을 먼저 해줍니다. 요약 먼저 한 뒤에 그 다음에 핵심 질문. 자, 이렇게 나와 있죠? 핵심 질문 있고, 그 다음 퀴즈. 퀴즈도 이렇게 먼저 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퀴즈 정답도 나오고요. 그리고 에세이 질문, 핵심 용어. 이렇게 해서 다 나와서 학습 가이드에 한데 정말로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한번 마인드맵도 보겠습니다. 마인드맵 나왔고요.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케팅 및 상세 페이지 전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강의 소개 및 배경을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또 이런 식의 강의 제목 전략도 이렇게 쭉 나오게 되고, 이런 식으로 마인드맵이 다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정리하기 참 좋다. 이게 우리가 보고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통해서 더 시각화도 시키기 좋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구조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학습을 하고 싶은데 이거를 좀 어떻게 할까? 내가 길 가면서 듣고 싶다. 그러면 AI podcast를 만들 수 있어요. 만든 게 있는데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다 만들어졌으니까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저는 8분 정도 나왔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유의할 게 있다면요. 우리가 한국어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 설정 들어가서 출력 언어를요, 우리 한국어로 해주시면요 좋습니다. 물론 기본값에도 나오지만 한국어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다행히 한국어로 나왔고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자료는요. 수백억 원대 마케팅 경험을 녹여낸 온라인 강의 기획 전문가의 강연 내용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거의 7, 800억 원 정도 마케팅 비용을 쓰면서 얻은 경험이라 꽤 실질적인 내용들이 많아요.
그렇죠. 상세 페이지부터 마케팅 전략까지 뭐가 중요하고 또 뭘 피해야 하는지.
자, 어떠신가요? 상당히 놀랍죠? 서로가 대화하는 게 너무 자연스럽고 이제 남자, 여자 두 분 말투가 정말 자연스러워서 놀랄 정도예요. 이 정도면 제가 하지 않고 이제 이분들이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싶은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학생들이 이거를 들으면서 우리가 강의 들었던 걸 복습해 보거나 아니면 풀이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죠. 세 번째 활용법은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위해서 리서치 및 그리고 아웃라인 작성을 위해서 활용해보는 방법이에요. 블로그라든지 유튜버, 콘텐츠 제작자는요, 리서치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죠. 근데 우리가 노트북 LM을 활용하면 이 과정을 크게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이 빈 화면을 가져왔는데요. 여기서 제가 탐색을 누르고 제가 이번에 노트북 LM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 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위키백과 이렇게 소개가 나오고요. 이런 식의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걸 다 가져오겠습니다. 여기 자료 가져올 때 우리가 필요한 자료만 가져오면 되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빨간색 나올 때가 있어요. 이거 안 된다는 뜻이니까 이거는 다시 삭제하시고 다음에 다시 추가하시면 됩니다. 저는 유튜브 자료를 좀 더 추가하고 싶은데 그럼 추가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 자료 해도 이게 유튜브가 다 나오진 않고 다 섞여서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다 넣어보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자료 다 넣어봅니다. 무료 같은 경우는 이 자료가 총 몇 개였죠? 소스는 총 50개, 그리고 유료 같은 경우는 300개 정도 할 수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충분히 넣을 수 있을 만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 없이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브리핑해서 이제 자동 요약해 볼게요. 그리고 마인드맵도 해보겠습니다. 브리핑 문서가 나오죠? 이거 한번 보면 아, 이런 식으로 브리핑 된다. 우리가 보긴 좋은데 좀 너무 내용이 방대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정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거를 한번 마인드맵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죠. LM 볼 수 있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좀 방대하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마인드맵을 이제 한번 이제 눈으로 볼 때만 쓰고 실제로는 이 채팅에 많이 씁니다. 이 채팅에 많이 쓰고 어떻게 말할 거냐면요. 이 자료를 바탕으로 유튜브 영상 대본 초안을 작성해줘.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왔고요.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렇게 1 적힌 게 뭐냐면 이 자료의 출처입니다. 여기에 있는 출처예요. 클릭하면 여기에 출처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나왔다, 여기서 추출했다 라고 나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영상이 나오게 되고요. 대본을 뽑았죠. 이렇게 표까지 만들어줍니다. 대단하지 않나요? 상당히 고퀄리티 영상이고요. 제가 그냥 영상을 달라고 했기 때문에 몇 분이다 이렇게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더 디테일한 요구를 하면요, 더 잘 나오게 됩니다. 제가 이런 것도 제가 프롬프트를 이제 있습니다. 여기 있죠. 유튜버를 위한 페르소나 콘텐츠 크리에이티브 파트너가 있고요. 이 프롬프트를 적고 하시면 좀 더 전문가스러운 답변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자료는 항상 저희 영상 아래 링크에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춤형 들어가서 여기 붙여놨습니다. 딱 맞게 되어 있고요. 대답 길이는 기본값 해도 되고 길고 짧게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다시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영상 대본 초안 만들어 달라 했고 10분 내로 말했습니다. 자, 이렇게 잘 나왔고요. 이렇게 크리에이터 파트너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잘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 아이디어도 뽑아줄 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프롬프트 하니까 확실히 달라졌죠? 말투가 달라졌습니다. 자, 제목 아이디어부터 줍니다. 아웃라인 초안, 이제 이렇게 훅도 주고 음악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날아오줍니다. 아까보다 퀄리티가 훨씬 좋아졌죠? 그래서 노트북LM 같은 경우는 여기에 우리가 채팅 설정에 따라서 훨씬 더 퀄리티가 높은 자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제가 써보면서 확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해드리는 프롬프트를 보시고 하시면, 그리고 또 변형해보세요. 훨씬 좋을 겁니다. 눈에도 띄게 좋고 줄글로 안 하고 bullet point라니까 훨씬 보기 좋죠. 이게 괜찮다 싶으면 저는 이제 요거를 가지고 메모에 저장합니다. 이렇게 저장되고요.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리고 또 이 부분도 우리가 항상 여기는 음성, 팟캐스트가 하나 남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팟캐스트 보고 이 팟캐스트 내용 가지고 우리가 영상 만들어도 돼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음성이 만들어지는 동안 이제 이 대본을 기반으로 우리가 또 영상 만들다 보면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거, 이런 것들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 여기 FAQ 보시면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잘 나왔고요. 보시면 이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저도 많이 참 도움되는데요. 자료를 조사하고 여기 FAQ 보면 이런 것들을 제가 이야기하면서 어떤 것들을 내가 더 얘기할까, 어떤 것들이 더 궁금해할까 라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것도 있죠. 노트북 LM은 어떤 종류의 소스 파일을 지원하나요? 이런 파일을 다 지원합니다. 되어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여기에 소스 자료로 온 데이터이기 때문에 거의 정확하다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와중에 이 음성 팟캐스트가 잘 나왔는데요. 한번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노트는 계속 쌓여가는데 읽어야 할 자료는 넘쳐나고.
네, 그렇죠. 근데 정작
저보다 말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해야 할 때 이 소스 기반 답변과 인용 기능이 정말 빛을 발합니다.
자, 이게 이번에는 9분짜리 나왔어요. 아마도 소스가 많아지고 내용이 길면 길수록 조금 더 길어지는 구조인데요. 저는 한 10분 이상 넘어가는 걸 별로 못 봤고요. 보통 5분부터 10분 이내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료는요, 우리가 속도도 우리가 변경해서 들을 수 있고요. 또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받을 수 있죠. 자, MP 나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들어볼 수 있다는 거 참 좋죠. 자, 그럼 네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입니다. 이제 1인 사업자라든지 창업하시려는 분들이 이제 시장 조사라든지 경쟁사 분석하기 위해서 이 노트북 LM을 충분히 활용해 볼 수 있어요. 제한된 시간과 자원으로 비즈니스 운영하는 제 사업자에게는요, 이 노트북 LM 정말 효율적이고 정말 좋은 도구가 될 거예요. 일단 예를 들어서 제가 간략하게 치킨집을 창업해본다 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서 탐색에서요, 여기에 내용을 넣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이제 치킨집 창업에 대해서 적어봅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잘 모르겠으면 다 넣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넣어보고요. 또 넣는 동안에 제가 또 추가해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치킨집 창업 트렌드. 자, 창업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공고 나와 있고 있습니다. 창업 비용 이런 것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자, 가져오고요. 일단 다 끌고 먹어보겠습니다. 치킨 창업 성공하기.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다 가져왔습니다. 자료들이 다 업로드 되고 있는데요. 잠깐 업로드 되는 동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자료를 조사했고요. 여기서 제가 한번 이렇게 물어보겠습니다. 기사들과 웹사이트, 영상 다 모아봤고, 여기서 주요 시장 트렌드 세 가지 요약하고 경쟁사들의 공통점과 약점을 분석해 주세요 라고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상 질문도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치킨 창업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한지 이런 게 다 나와옵니다. 한번 브리핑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브리핑, FAQ, 학습 가이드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요. 트렌드에 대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좀 가독성이 좀 떨어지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뭐 싱글 시리즈, 뭐 교촌 이런 거 다 나와 있죠. 이제 공통적 강점 이런 거 나와 있습니다. 잘 정리해 줍니다. 약점도 나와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FAQ라든지 우리 브리핑 문서 학습 가이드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FAQ 볼게요.
이런 것도 다 나오니까 보기 좋죠. 이제 이렇게 하니까 좀 보기 좋아요. 심층 분석 해볼게요. 이제 브리핑 문서죠. 자, 이렇게 되는 브리핑 문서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 가이드 이런 식으로 퀴즈로 <laughs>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잘 나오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좀 이제 보기 어려우니까 제가 또 프롬프트가 있죠. 이걸로 적어보겠습니다. 프롬프트로 적어보겠습니다. 적은 상태에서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트렌드 세 가지와 강점, 약점 분석해달라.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컨설턴트로 이렇게 나와 있죠. 좀 더 비즈니스처럼 나오고 있고 훨씬 더 보기 좋았습니다. 좀 쉽게 만들어 줬습니다. 쉬운 말로 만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청결함이라든지 동네 마케팅 이런 식으로 매력 만들기 이렇게 만들었다. 약점도 잘 한다. 이런 식으로 좀 더 친절해진 말투가 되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창업이라든지 시장 트렌드 아니면 1인 사업자들이 이런 걸 통해서 경쟁사 분석이라든지 트렌드 분석에 정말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활용법은요. 해외 자료 학습을 위해서 우리가 통합 번역이라든지 오디오 요약을 써볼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영어 논문, 해외 유튜브 강의, 외국 웹사이트 등을 이 노트북 LM에 추가하고 우리가 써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AI 관련해서 이제 영어 자료들이 많아요. 특히 유튜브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지금 N8N 같은 에이전트 같은 걸 봤는데 영어가 많아요, 영어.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제가 한번 복사를 해서 가져가겠습니다. 하고 여기에 붙여놓습니다. 이 자료를 제가 한번 영어인데 좀 더 분석하고 써보겠다 라고 하면 이렇게 잘 번역해주죠. 여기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한국어 요약해주고 중요한 개념 5가지 설명해줘. 자료가 적다 보니까 빠르게 나올 거예요. 자료가 많으면 많을수록 조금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국어로 이런 식으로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5가지는 에이전트 시스템, 워크플로우, 이제 이런 식으로 잘 정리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또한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프롬프트를 쓰면요, 연구자 스타일이라든지 자영업자 스타일, 이 프롬프트를 다 있으니까 넣으시면 훨씬 더 좋은 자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이걸 학습하고 싶다, 학습 가이드 보시면 되겠네요. 특히 이 우리가 음성개요, 이거 팟캐스트 만들면 이 자료에 대해서 팟캐스트 만들어서 훨씬 더 우리가 길 가면서 또 운동하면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자료가 나왔네요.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나와 있죠. 이것만 통해서 우리가 뭐 영상 만들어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요즘은 영상 만들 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해외 거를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이걸 영상으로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걸 제 데이터베이스화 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언어 장벽 없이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유튜브든 또는 해외 뉴스든 가릴 것 없이 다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렇게 5가지 사례를 보고 살펴봤는데요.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훨씬 더 풍부하게 쓸 수 있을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제가 꿀팁들을 몇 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쓰다 보면 이 자료들을 하나하나 탐색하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링크를 붙여놓거나 조금 불편하시죠. 그런데 한번 다른 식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해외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 정보 내가 좋은데 한번 바로 자료로 쓰고 싶다 라고 하면 이걸 다 복사해서 가야 되나요? 아니죠. 요 링크만 하면 되는데 요 링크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이 확장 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료를 우리가 요런 데 넣을 수 있습니다. 제가 M8에 넣어보겠습니다. 관련 없지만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add notebook 하면 돌아갔을 때 여기에 바로 생겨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잘 보이시죠? 이렇게 옮겨서 내가 그때그때 서치하다가 바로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새로도 만들 수 있어요. 내가 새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설치하는 게 꿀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구글 확장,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찾아줘도 되고 제가 링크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 프롬프트, 우리 프롬프트 있는 거에 있으면요. 여기에 요 링크까지 바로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면 바로 갈 수 있도록 해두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검색해도 되지만 링크 클릭해도 됩니다. 오늘 김에 다 보시면 되고 제가 드린 자료에는요. 이렇게 설치 자료가 다 있어요. Claude MCP, Figma MCP, 우리 이번에 올라가는 자료, 노트북lm 사용 예시 및 프롬프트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커서 세팅하는 룰도 있습니다. 여기서 다 받아가시면 되겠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정말 모르면 뒤처질 수밖에 없는 노트북LM 다섯 가지 핵심 활용법을 살펴봤습니다. 우리 노트북LM에 대해서 개요 알아봤고 어떻게 쓰는지 알아봤고 다섯 가지 활용 방법 알아봤습니다. 특히 우리가 뭐 학생이라든지 직장인 그리고 또 크리에이터, 유튜브 같은 크리에이터, 블로거 아니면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꼭 써보셔야 되는 게 바로 노트북 LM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써볼 수 있다는 거예요. 뭐 회의록 자동 정리하는지, 학습을 우리가 속도 올려본다든지, 콘텐츠 찾아본다든지, 시장조사, 해외 자료, 번역 및 오디오 요약하는 것까지. 그리고 특히 이걸 팟캐스트로까지 들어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혁명적이에요. 우리 오늘 이제 사용되었던 노트북LM 활용하기 위한 프롬프트는요. 바로 영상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이제 노트북 LM으로 귀로 듣는 학습과 업무 혁명을 경험해보세요. 하루에도 수많은 문서와 정보를 처리하는 현대인한테 노트북 LM은요, 단순한 도구가 아닌 경쟁 우위를 제공하는 필수 파트너가 될 거예요. 우리가 노트북 LM으로 어떻게 업무를 혁신하고 학습을 더 개선하고 싶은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특히 팟캐스트 기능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공유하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